하반신 마비로 막막한데 학교 측 대처에 더 큰 상처를 받았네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두 달 사이 완전히 뒤바뀐 인생을 살고 있다는 피해자. 급식 조리사로 10년간 열심히 일해왔지만 이제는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움직일 수조차 없습니다.
10년 동안 고생했는데 내가 이 고생한 게 이게 단가 싶기도 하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피해자의 남편을 직접 만나봤는데요.
휴게실 공간 회의를 하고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위에 있던 그 옷장 선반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상태에서 뚝 떨어진 거예요.
갑자기 떨어진 수납장은 그대로 4명의 조리사들을 덮쳤습니다. 그중 3명은 다행히 경상이 그쳤지만 수납장에 목을 맞은 피해자는 큰 부상을 입었는데요. 학교 측은 수납장 설치한 가구회사의 과실을 주장합니다.
올 2월 달에 설치했고 사고가 6월 7일 날 났으니까 채 6개월도 안 된 상부장이죠.
그러면 상부장 설치가 잘못된 거예요?
일단은 그렇죠.
사고 발생 후 긴급 수술을 받았지만 사지 마비 진단을 받은 피해자. 두 달이 지난 지금 건강 상태는 어떨까요?
경추 6번, 7번이 신경을 누르고 있어서 감각은 있어요. 이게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얘를 움직인다던가 힘을 준다던가 이런 건 전혀 안 되고 현재 대소변을 다 받아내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재활치료에 전념하고 있지만 차도가 없어 답답한 상황인데요. 여기에 매일매일 쌓여가는 간병비도 큰 문제입니다. 지금 처리가 어떻게 되고 있는 거예요?
현재 산재 등록을 하긴 했는데 산재도 자기 부담금이 있대요. 두 달 있었는데 한 300만 원 정도 제가 지불을 했고 간병비는 하루에 뭐 지금 13만 원 5천 원씩 주고 있거든요. 지원받은 거는 뭐 한 95만 원? 분명히 이거는 본인 잘못이 아닌데 학교는 학교대로 나 몰라라. 교육청은 교육청대로 나 몰라라.
피해자의 주장에 따르면 학교 측에서는 현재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요. 직접 가서 상황을 물어보겠습니다.
공공기관에서는 명확한 근거가 있어야 하거든요. 진행 중인 거잖아요. 이분이 지금 뭐 1년을 치료를 한다, 2년을 치료한다라고 확정이 되면은 거기에 따른 뭐가 이제 보상이 들어갈 거고.
그럼 학교 측에는 해주실 수 있는 게 당장은 없으신 거예요, 그럼?
그렇죠.
저희들도 딱히 찾은 방법은 없는 상황이고요. 조사라든지 이런 게 결과 부분도 봐야 되는 부분이 있을 것이고 마음대로 결정 내리는 부분은 아니다 보니까.
피해자 가족은 가구회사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는 학교와 교육청의 태도에 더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근로자는 사용자랑 근로계약이 있는 거지 그 가구회사랑 관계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가구회사가 그거를 잘못 설치했든 잘못 만들었든 전혀 상관이 없고 근로장소 안에서 그런 사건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학교가 책임을 지는 게 맞다는 겁니다. 그건 본인들이 우리한테 손해를 배상한 다음에 그쪽에다가 구상을 해야 되는 것이지 우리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미리 지급을 하라는 거죠.
근로 현장에서 발생한 사고의 피해자는 있지만 책임자는 없는 현실, 언제쯤 바뀔 수 있을까요?